한국어와 영어는 소리, 문장 구조, 발성, 호흡까지 뭐 하나 비슷한 게 없습니다. 통역을 할 때도 한국어와 영어를 백 퍼센트 동시 통역하는 게 불가능한데요. 이 두 언어는 정말 반대에 있는 언어이기 때문에 실제 동시에 양방향의 언어를 전부 통역한다는 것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twenty-two hundred. What does the number mean? 이천이백. 이 숫자는 영어가 모국어인 사람이 한국어를 배우는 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미국 국무부 산하의 외교관 언어 연수 전문기관인 에프에스아이. 에프에스아이에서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세계 칠십 개국의 언어를 난이도에 따라 사 등급으로 분류한 결과 한국어는 Super Hard Languages, 즉 가장 배우기 어려운 언어로 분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인에게 영어라는 언어는 객관적으로 정말 배우기 어려운 언어 맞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면 영어를 쉽고 빠르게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Amanda is a student. 이 문장 그리고 What I really needed to get from the meeting with Jason last week was to strengthen our relationship on that field under the common value of what we cherish. 이 두 문장 같을까요? 다를까요? 사실 이 두 문장은 완전히 똑같은 구조예요. 이게 이해가 잘 안 가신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반드시 이렇게 공부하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문장에서 What I really needed to get from the meeting with Jason last week 이 부분이 전체 문장에 주어죠. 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품사는 명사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어, 잠시만요. 아, 문장이 저렇게 긴데 그거 명사절, 명사구 이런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면 그때부터 어려운 문법 용어의 늪으로 다시 빠지는 겁니다. 지금 영어로 말이 안 나온다면 당장 해야 하는 것, 바로 영어 뇌를 만드는 건데요. 영어 뇌를 만든다는 게 뭐냐면 바로 이 원어민이 무의식적으로 말하는 영어의 구조를 우리는 의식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 뇌를 이렇게 트레이닝 시키는 건데요. 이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영어 문장의 완벽한 이해입니다. 이 구조를 완벽하게 이해해야 한다는 거죠. 지금부터 영어 뇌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법은 단순화시켜서 이해해야 합니다. 보통 문장 속에서 품사가 그 의미 또는 역할에 따라 명사, 형용사, 동사, 부사, 전치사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요.
자, When I was young, I used to play the piano with my sister. 여기서 when I was young 이 부분은 부사입니다. 부사절, 뭐 시간의 부사절, 조건의 부사절 이런 거 다 잊어버리시고 그냥 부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 모든 영어 문장을 보고 또 모든 영어 문장을 듣고 읽을 때 무조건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둘째, 영어 문장을 거꾸로, 그러니까 뒤에서부터 해석하지 않는다.
제가 이 문장을 해석해 달라고 말씀을 드리면요. 아마 한국 분들 중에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내가 항상 갖고 싶었던 컴퓨터를 샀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텐데요. 오늘부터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컴퓨터를 샀어. 그 컴퓨터 내가 계속 갖고 싶었던 거야. 이런 식으로 문장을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이해하고 말하는 연습을 계속해서 하셔야 합니다.
그게 진짜 원어민적 영어 사고입니다. 뒤에서 앞으로 뭐 다시 거꾸로 해석하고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럼 뒤에 that I had always wanted 이거는 뭐죠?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이 문장에서 이 부분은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앞에 목적어인 컴퓨터에 대해서 부가 설명을 붙이고 싶어서 덧붙인 말인데요. 예전에 문법을 배울 때 이 부분에 대해서 관계대명사, 목적격, 주격, 소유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나누고 배웠는데요. 그런 용어 다 모르셔도 됩니다. 이 문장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를 생각하면 정말 단순한 이 문장 구조만으로도 내가 그냥 가지고 있는 몇 가지의 개념만으로도 충분히 이해가 가능하고 오히려 아웃풋을 낼 때 더 간단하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영어의 핵심은 누가 무엇을 했냐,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주어, 무엇을 목적어, 했냐 서술어, 이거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 잠시만요. 근데 지금 이게 영어에서 바로 안 된다. 나 구별도 안 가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라고 하신다면 여러분, 한국어부터 다시 시작하셔야 합니다. 자, 먼저 그럼 한국어 문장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지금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네, 이 문장을 한번 보시면요. 지금 주어가 빠져 있죠. 어, 한국어에서 이렇게 주어가 빠진 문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서는 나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주어는 나, 나는 목적어는 뭐죠? 영어 공부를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이게 목적어, 모르겠다, 이 부분이 서술어가 됩니다. 처음부터 영어 구조를 파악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한국어부터 시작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 모든 영어 문장 구조를 단순하게 이해하는 연습을 해야 그렇게 문장을 쉽게 만들 수 있고, 영어 문장을 읽을 때 앞에서부터 이해하면서 이렇게 내가 소리를 내면서 쭉쭉 읽어 나가는 연습 지금부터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여태까지 문법 공부를 십 년 넘게 했고 토익 점수 구백구십을 맞았는데 그래도 회화가 안 된다. 왜 다시 문법을 하라고 하냐. 그리고 원어민 선생님들이 문법 공부 절대 하지 말라고 했다. 이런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도 그랬던 사람들 중 하나입니다. 근데 제가 왜 다시 이렇게 공부를 했을까요? 말이 안 나오기 때문이죠. 내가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지 않고 표면적으로 패턴만 외우고 그냥 쉐도잉만 하면 내가 하고 싶은 말, 이걸 자유자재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문법이 아니라 문법 용어를 열심히 공부해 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원어민이 누구죠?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 즉 한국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아니죠. 우리처럼 한국어를 완벽하게 탑재한 뇌가 아닙니다. 그분들이 말하는 것처럼 영어 패턴 외우고 쉐도잉하는 거 도움 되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기본기가 없으면 결국 영어 아웃풋을 만드는 데는 한계가 오게 됩니다. 영어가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는요, 제대로 기초가 쌓이지 않았기 때문에 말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인에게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문법 개념을 단순화시켜서 먼저 공부를 해야 하는 겁니다. 한국어와 영어는 서로 정반대의 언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차이를 인식하는 첫걸음이 바로 영어의 구조를 먼저 익히는 것이고, 그것을 가장 쉽고 정확하게 하는 방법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방법 두 가지. 첫 번째는 문법의 단순화, 두 번째는 거꾸로 해석하지 않는다. 이 원리를 꼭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모든 영어 문장에 적용해보세요. 이게 영어 뇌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우리의 영어 목표는 토익 구백구십 점이 아닙니다. 아웃풋, 말하기, 쓰기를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럼 원어민이 영어로 말하는 방법에 대해 빠르게 이해를 하고 그걸 내 걸로 만들어야 합니다. 딱 삼 개월 일단 해보시면 여러분의 입 밖으로 나오는 영어의 질이 달라지실 겁니다.
제가 삼십 대 영어 다시 시작했고요. 지금은 통번역대학원을 졸업하고 한영 통역사가 됐습니다. 물론 제 방법이 최고고 가장 좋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닌데요. 영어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한 가장 쉽고 정확한 방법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공부하시다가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영어 공부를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